시작.
전라북도 남원에 소재한 갱정유도 본부. 현재 이곳은 서당으로 운영되고 있다. 서당 입구에는 갱정유도 교리가 담긴 현판이 빼곡하다. 갱정유도는 국내에서 자생한 민족종교다. 갱정유도의 정식 명칭은 시운기화 유불선 동서학 합일대도로 시작해 스물여덟 자에 이르는데, 이를 줄여 갱정유도라고 한다. 이 명칭에는 동서양의 학문과 종교가 하나 돼 마땅히 사람들이 가야 할 길을 제시한다는 뜻이 담겨 있다. 지금은 거대 종단들에 둘러싸여 큰 주목을 받지 못하고 있지만 서당 교육으로 묵묵히 그 명맥을 이어가고 있다. 갱정유도 남원본부 한재오 훈장을 만나 갱정유도에 대해 자세히 물었다.
갱정유도를 이제 한마디로 정의를 내릴 수는 없고요. 갱정유도라는 원래 이제 그 교명을 얘기를 하자면 스물여덟 자가 돼요. 네. 스물여덟 자가 되는데 그 첫 대목이 뭐냐면 시운기화로 시작돼요. 이제 이때는, 이때는 그 시자가 때시자입니다. 이때는 바야흐로 모든 것이 나누어져 있다가 모든 것이 다 하나로 되는 때다. 그때에 에, 우리는 어, 유불선을 합의를 하고 동서약을 합의를 해서 동서학을 합의를 해서 갱정유도를 만든 것이다 라는 것이 그 이제 간단하게 요약하자면 그렇게 이제 교명이 되고요. 말 그대로 갱정유도는 사해동포예요. 해석을 하자면 사해는 한 집인 것이고 우리가 백성이라고 얘기하면 백 가지의 성씨를 가지고 있는 사람인데 그보다 더 많은 만성이라는 것은 모든 인류를 표현하는 얘기겠죠. 그 만성은 다 형제였다, 형제다라는 거예요. 사상이 달라졌다. 오조선지 그러면 우리의 조선이라는 소리죠. 민족전이라 전쟁. 육상물이 많은 나라 칠국에서 욕심내니 예, 칠국에서 욕심내니 팔자 좋은 정도령은 뭐 그게 이제 구세주일 수도 있고 메시아일 수도 있고, 팔자 좋은 정도령이 구궁에 올라서서 구궁이라는 것, 구라는 것은 최고의 숫자죠. 십승지지 해인약, 다시 말하면 십승지지라는 것은 전란과 변란의 시대, 벽, 천지가 개벽되는 시대에 그 십승지지에 들어가면 살 수 있다라는 거잖아요. 그 십승지지 그, 그 곳에서 해인약을 이제 마련했다 그 말이에요. 그 정도령이 해인약이라는 것이 세상을 구제하는 약이래요. 예. 어,
해자 인자가 도장 인자예요.
예, 바다의 도장인자예요.
바다의 도장 인자.
백성영화 경사로다. 백성들의 경사다. 어, 천, 그러죠. 천만 의회 이 나라에서.
천만
예, 의회라는 것은 천만의 정말 뜻밖의, 천만 뜻밖의, 예, 의회 이 나라에서 천만 그러죠.
예술.
만국정신 귀일시키니 만국. 이 세상 만국의 정신을 이곳에서 귀일시킨다고요. 하나로. 억조창생 평화로다. 예. 그런데 그 통합이 되는데 어디로 통합을 하냐. 이제 저희 이제 갱정유도를 얘기를 하는 거니까요. 어디로 통합을 하냐. 이 조선에서 그 통합하는 그런, 이 나라에서 그 통합하는 그게 나온다라는 거예요. 지금 갱정유도를 신앙하고 있는 사람은 어, 불과 만 명 정도, 두 차례 정도의 큰 시련이 있었어요. 가깝게는 그 육십오 년도에 민족선언, 우리는 그거를 이제 갱정유도의 통일과 평화를 위한 민족선언이라고 얘기하는데, 천구백육십오 년 유월 육일 현충일 날 저희 갱정유도인들 오백여 분이 예, 서울을 상경을 하셨어요. 그런데 그때 당시에 가장 문제시 되었던 것이 뭐였냐면은 원미소용하고 화남북민이었어요. 그러니까 미국이라는 존재는 천구백육십오 년도에는 우리나라에 있어서는 밥줄과 같고 우리에게 있어서는 생명줄과 같은 나라였죠. 그런데 그 미국을, 소련을 멀리 하자고 하는 것까지는 이해가 가는데, 미국을 멀리 하자는 거에 대한 것은 그때 당시에 정부 입장에서든 사회 입장에서든 도저히 인지, 우리가 받아들일 수 없는 얘기였던 거죠. 그리고 그 내용을 약간 오-, 곡해를 해서 미국을 멀리하고 소련을 종용하자라는, 어, 그런 내용도 되어서 저희 그 오백여 명의 분들이 전원이 다 그때 당시에는 서울이 구가 아홉 개였다는데요. 아홉 개 구에 경찰서들이 하나씩 있는데 그 경찰서에 다 연행을 시켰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갱정유도가 지향하고자 하는 것은 어떤 종교적인 목적이라기보다는 그러면 우리 당장 우리 민, 우리 국가 민족으로서의 중대사는 통일인데, 통일을 이루기 위해서는 외세의 간섭이 없는 순수한 우리 민족의 자주적인 통일이어야 그것이 완전하다. 그런데 그런 것이 원조가 없고 그 어떤 뭐 자력갱생할 수 있는 힘이 있는 나라에서는 이 말이 통하는데, 우리나라에서는 그때 당시에는 이건 도저히 언급할 수 없는 얘기였죠. 지금 우리 젊은, 특히 이제 젊은 훈장님들이나 이런 분들은 어, 지금 그러한 사회적 큰 어떤 메시지보다는 각자가 있는 처지 위치에서 아이들을 교육하고 또는 훈련시키고 인성교육이 됐든 그것이 이제 어떤 예절 문화의 부흥이 됐든 이런 쪽으로 훈장님들이 또는 이제 우리 갱정유도인들이 그렇게 활동을 하고 계시죠. 지금 돌아온 우리가 이제 갱정유도를 얘기할 적에 사람들은 일반적으로 어, 저 사람들이 어떤 그 공자왈 맹자왈 하는 그 유교 집단, 그러니까 반상을 얘기하고 이렇게들 얘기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런데 우리는 이 모습을 살고 이 모습을 하고 사는 것이 과거 우리 조상들이 이 모습을 했으니까 우리가 이 모습을 하고 사는 것이 아니에요. 이 모습 속에는 우리의 민족이 있고, 이 모습 속에는 우리의 정신이 있고, 이 모습 속에는 우리의 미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이 머리를 기르는 것은 이것이 갱정유도가 말하는 춘심사상, 다시 말하면 이게 봄마음이에요. 여기 아까 보시면은 무슨 춘, 무슨 춘, 무슨 춘 이렇게 주변에 있었잖아요. 이 봄이라는 것은 모든 만물이 다 공평하게 사는 세상이에요. 그것이 가치 없는 풀이든 가치 있는 풀이든. 그래서 우리가 머리를 기르는 것이 이게 이제 봄에 대한 춘정지기표라고 해요. 춘정지기표. 그러니까 봄을 표현하는 것이다. 봄의 상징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돌아오는 시세, 세상은 봄 세상이고, 그 봄 세상은 어디서부터 시작하냐면 한반도, 그러니까 태평양, 태평양에서도 한반도, 한반도에서도 이 이곳, 여기에서부터 우리는 이 봄 세상에 출발을 한다. 이 봄 세상이 되면 모든 만물이 다 하나가 되죠. 그래서 우리가 갱정유도가 지향한다라는 것은 모든 것이 다 하나가 되고 모든 것이 다 평화로운 세상.
갱정유도는 부흥경을 통해 모든 것이 하나 되는 평화로운 봄 세상이 올 것을 믿고 있다. 이들은 매일 새벽 다섯 시 동쪽 거처에 마련된 선당궁에서 치성을 드리고 천제와 지제, 네 차례의 산신제 등 매년 총 일곱 번의 제사의식을 치른다.
공, 자치.